TV 스튜디오 5600, 3200, 5600 믹스형이고 75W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타엘브이에스의 공학박사 이장원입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DMX 컨트롤인데 one 채널 요거 3200K고요. 요거는 5600K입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One 채널, one 채널입니다. One 채널, 이렇게 one 채널 색온도계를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측정이 되면요, 요거는 지금 현재 색온도가 2900, 3000 룩스 정도 나옵니다. 3000 룩스, 그죠? 3000 룩스 하나만 켰습니다. 그죠? 그래서 one 채널을 빼고 다시 3200, 지금 이 3000K 정도 지금 현재 나옵니다. 색온도가. 요거는 two 채널 때 보면 색온도가 이거는 5200K 정도 나옵니다. 5200, 5200K 정도 나옵니다. 그죠? 두 개 믹스형으로 된 색온도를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같이 켜보겠습니다. 두 채널 하면 색온도가 믹스 형태로 나오죠. 믹스 형태로 나옵니다. 그죠? 3700K, 뭐 3600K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믹스형으로 된 거고요. 그죠? 된 겁니다. 그 다음에 밝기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뭐 9000, 뭐 8000 이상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요걸 조도로 CL200으로 이렇게 측정을 해본 거고요. 요거는 2 채널 3200과 5600K를 섞어서 믹스형으로 지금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보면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렇게 매뉴얼이. 그래서 이걸 dimming을 꺼게 되면 매뉴얼로 해서 이렇게 조절이 되죠. 네, 조절이 이쪽에서 이렇게 해보면 조절이 되죠. 이렇게. 그죠? 조절이. 네. 그죠? 이것도 조절이 되죠. 이게. 이거는 하나는 3200 믹스형으로 컨트롤 된 거고요. 하나는 이거는 5600으로 믹스형으로 4배씩으로 두 개를 믹스로 두 개를 돌릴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DMX 올리도 되고요. 매뉴얼로도 컨트롤 되고요. 이상 제어는 안 되지만 매뉴얼로 될 수 있는 그런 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연색성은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85 정도 되는데 95 이상 되고요. 조도도 굉장히 많이 밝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측정을 해놓은 거 보면 믹스형이 4m에서는 467룩스, 6m에는 210룩스, 8m에는 125룩스, 10m에는 80룩스 정도예요. 그래서 3676수, 믹스가 3670에 색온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말씀을 드렸고요. 요거는 LED TV 스튜디오 슈퍼스타 75W고요. 색온도는 3200, 5600 믹스형이고요. 연색성은 85에서 95 사이. 그 다음에 dimming은 0에서 100%, 매뉴얼 조정도 가능합니다. 빔 각도는 60도입니다. 그 다음에 조명 제어 방식은 DMX 512 방식이고요. 제어 채널은 1채널도 되고 2채널도 됩니다. 그래서 원래 믹스형은 2채널이죠. 1채널, 2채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메인을 제가 콘솔을 올리고요. 하나 올리면 3200, 이거는 3200이고요. 2채널은 여기 5600. 그죠? 차죠? 되게. 찼네. 그래서 두 개를 섞으면 중간에 밝기도 나오고 색온도가 중간색이 나오죠. 그래서 밝기가 아니고요. 중간에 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3670이나 3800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맞게끔 믹스해서 색온도에 따라서 변화될 수 있는 촬영이 있으면 두 개를 믹스해서 색온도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dimming을 하게 되면 LED의 dimming 퍼센트에 따라서 색온도가 변화되는 것을 여러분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고요. 그래서 LED TV 스튜디오 슈퍼스타 75W짜리 3200, 5600개를 설명드렸습니다.